원활한 진행할게요. 원활한 진행.
부탁드릴게요.
원활한 진행. 네.
부탁드릴게요.
원활한 진행할게요. 네, 원래 안 되는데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. 네, 원활한 진행.
애기랑 한 번만 해주세요.
네, 원활한 진행. 예, 그럴게요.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많이 주지 마. 많이 주지 마. 네, 네.
세 번째 사인이에요. 46.
아니, 안 챙겼어요. 엄마가 주고.
원활한 진행 부탁드릴게요. 빨리빨리.
이동 부탁드릴게요.
빨리빨리. 저 머무시면 안 돼요. 들어가세요.
안녕하세요.
빨리빨리 움직입니다. 빨리빨리. 네, 네, 할 건 다 해드립니다. 나름 원하는 진행인데 다 해드리긴 해드려요.